안녕하십니까. 한의학 박사 성기호한의원 원장 성기호입니다. 오늘은 적은 비용으로 한약을 복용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2020년 11월부터 대한한의사협회와 정부에서는 월경통, 안면마비, 뇌혈관후유증 이 세 개 질환에 대해 열흘치 한약 보험 적용을 하는 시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열흘치 한약 비용 약 14만원 중 50%는 국가에서 비용을 지급해주고 나머지 50%는 본인 부담입니다. 또한 실손보험 가입자는 나머지 50% 본인 부담금을 보험회사에 청구 가능합니다. 그리고 추가 열흘분 약 14만원 정도에 대해서도 한약 비용을 보험회사에 청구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위 3개 질환에 해당되시는 상당수 분들이 국가 부담 및 실손보험 처리로 20일치 치료 한약을 거의 본인 부담 없이 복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체질 및 증상에 맞게 개별 맞춤 한약으로 드리기에 월경통, 구안와사, 중풍 후유증 이외에도 개인적인 다른 증상 개선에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첩약의보 사업을 인가받은 한의원에 한해 가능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성기호 한의원에 문의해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꿀팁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